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자원이 없으면은 살 수가 있을까요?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다양한 자원들이 필요한데 바다는 그야말로 이 자원의 보물창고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생물자원, 광물자원, 에너지자원, 수자원, 공간자원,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거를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보물창고가 바로 바다이다 라는 얘기죠. 자, 우선 그러면 제일 중요한 생물 자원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죠. 점심 때 혹은 아침에 우리가 먹은 거를 잠깐 생각을 해보면 아마 틀림없이 거기에 바다에서 나온 그런 수산물들이 있었을 거예요. 만약에 없었다면 어제를 돌아보고 하면은 수산물이 있을 텐데 이 생물 자원들은 굉장히 중요한 식량 자원이 됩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히 바다에서 나오는 이런 수산물들 비중, 단백질을 섭취하는 그런 비중이 굉장히 높죠. 그래서 식품 중에 이 수산물에 의존하는 게 모 기관에서 발표한 통계 자료를 보면 거의 70% 가까이가 차지하고 있다라고 이런 그 결과도 있습니다. 생물 자원하면 일단 우리가 바다에서 나는 해양생물, 식품으로 쓰고 있는 생물 자원의 보고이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그거를 생물 자원들을 그대로 그냥 식품으로만 쓰느냐 하면 그렇지가 않습니다. 이 생물 자원들의 활용 가치는 굉장히 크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이제 생물 자원을 예를 들어서 뭐 동물 사료로, 그 다음에 식물의 비료로 뭐 만들기도 하고요. 추출한 거를 공업 원료로 쓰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또 연료를 얻기도 하는데요. 요새 우리가 미래 사회를 예측을 할 때 앞으로 탄소 사회에서 수소 사회로 패러다임이 바뀔 것이다 라고 이렇게들 얘기를 하죠. 화석 연료를 태우면 지구온난화의 그 주범인 이산화탄소가 나오는데 우리가 수소를 태우면 나오는 게 물이죠. 말하자면 우리의 환경을 해치지 않는 그런 물이 나오기 때문에 수소, 그런 연료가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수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해양에 사는 미생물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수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개발이 되었어요. 그래서 지금 생산을 해서 활용을 시범적으로 하고 있고요. 해양 미세 조류로부터 에탄올, 그 다음에 디젤, 이거 전부 다 우리가 연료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런 생물로부터 얻을 수가 있습니다.